저게 바로 구슬이야 저게? 우와 엄청 크다 근데 저걸 어떻게 부수지? 아 우리에겐 패시 있잖아 나와라 저 구슬을 깨트리자 엘크 스매쉬 크랑이 까까거리기 레고 물감기 뭐야 구슬이 멸종해 어떡하지? <laughs> 어떻게아 합동 공격을 하는 거야 그럼 간다 크랑이 엘크를 오! 엘크! 하늘에서 무한 스피드 박치기! 으아! 어? 내가 왜 여기 있지? 우리를 도와줘서 고마워. 아니야. 그럼 우린 가볼게. 응! 그럼 우리도 다시 모험을 떠나자!